마지막 편지. 78년을 살아오면서 김영수는 처음으로 연필을 제대로 잡아보았다. 마을 경로당의 낡은 책상 위에 놓인 공책이 마치 거대한 산처럼 느껴졌다. 평생 호미와 괭이만 잡던 손은 가느다란 연필 앞에서 어색하게 떨렸다. 자, 오늘은 가나다부터 시작해 봅시다. 박 선생의 차분한 목소리가 교실에 울렸다. 60이 넘은 나이에도 매주 이곳에 와서 무료로 한글을 가르쳐주는 그녀였다. 영수 외에도 서너 명의 동년배 어르신들이 함께 앉아 있었지만 모두가 비슷한 표정이었다. 어린아이처럼 서툴고 하지만 간절했다. 에구, 이게 참 어렵네요. 옆자리 할머니가 혀를 끌끌 찼다. 영수는 말없이 글자를 따라 그었다. 다, 나, 다. 삐뚤빼뚤했지만 그럭저럭 글자 모양이 났다. 박 선생이 그의 어깨 너머로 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잘하셨어요, 김어르신. 이제는 글씨가 제법 반듯합니다. 영수는 쑥스럽게 웃었다. 에이, 아직도 서툴습니다. 그런데 문득 가슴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렸다. 이 서투른 손으로 언젠가는, 그래도 언젠가는 이 손으로 내 자식들한테 편지 한 장 써보고 싶네요. 말이 저절로 나왔다. 교실이 잠시 조용해졌다가 할머니들이 감탄하며 웃음을 터뜨렸다. 어머, 그거 참 좋은 일이네요. 영수는 다시 연필을 잡았다. 지훈이와 수진이의 얼굴이 떠올랐다. 서울과 부산에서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 아이들. 전화로는 늘 아버지, 안녕하세요라는 짧은 인사만 주고받았다.
하지만 이제는 다를 것이다. 이제는 자신의 마음을 글자로 담아낼 수 있을 것이다. 집으로 돌아온 영수는 저녁을 대충 때우고 책상 앞에 앉았다. 작은 전등 하나가 공책을 비췄다. 벽에는 아이들이 보내준 낡은 사진이 붙어 있었다. 지훈이의 결혼식 사진, 수진이가 아이들과 함께 찍은 가족 사진. 지, 훈, 아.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적었다. 손이 떨렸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아, 버, 지. 아버지라는 글자를 쓰고 나니 가슴이 먹먹해졌다. 평생 아이들 앞에서는 무뚝뚝한 아버지였다. 사랑한다는 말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었다. 농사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말재주가 없다는 핑계로 늘 마음을 숨겨왔다. 내가 글만 알았어도. 영수는 사진 속 어린 지훈이와 수진이를 보며 중얼거렸다. 밤이 깊어갔지만 그는 계속 연습했다. 사랑한다. 고맙다. 미안하다. 보고 싶다. 평생 입으로만 전하고 싶었던 말들을 하나씩 종이 위에 새겨 넣었다. 오늘은 마지막 수업이에요. 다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 선생의 말에 어르신들이 아쉬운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영수는 오늘을 기다려왔다. 가방에서 정성스럽게 준비한 편지지를 꺼냈다. 선생님, 저 편지 한 통 써보고 싶습니다. 좋아요. 마음 가는 대로 써보세요. 영수는 깊이 숨을 들이쉬었다. 그리고 천천히, 매우 천천히 첫 줄을 적기 시작했다. 사랑하는 아들, 딸에게. 다른 어르신들도 숨을 죽이며 지켜보았다. 영수의 손끝에서 한 글자씩 피어나는 마음들. 그것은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78년의 삶이 담긴 고백이었다. 한 시간이 넘게 걸려 편지를 완성했다.
짧은 편지였지만 그 안에는 평생의 사랑이 담겨 있었다. 서울의 고층 아파트에서 김지훈은 퇴근 후 우편함을 확인했다. 회사 우편물 사이에 손글씨로 쓰인 봉투 하나가 눈에 띄었다. 발신인을 보니 아버지였다. 하지만 글씨체가 낯설었다. 아버지가 직접 쓰신 거야? 편지를 펼치는 순간 지훈의 가슴이 뭉클해졌다. 서툰 글씨였지만 한 글자 한 글자에 정성이 담겨 있었다. 사랑하는 지훈아. 아버지가 이제야 글을 배워서 너에게 이렇게 편지를 쓴다. 늘 못 배운 게 한이었는데 이제는 내 마음을 글자로 전할 수 있어서 참 기쁘다. 너가 멀리 있어도 아버지 마음은 언제나 곁에 있단다. 건강하게만 있어다오. 사랑한다. 지훈은 편지를 가슴에 안았다. 언제부터였을까? 아버지를 바쁘다는 핑계로 멀리했던 것이, 전화 통화도 의무적으로만 했던 것이, 부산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고 있었다. 수지는 아이들에게 편지를 읽어주며 함께 울었다. 엄마, 외할아버지가 글을 배우셨어요? 응, 우리 때문에 늦은 나이에 공부하신 거야. 우리도 외할아버지한테 편지 써드려요. 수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동안 연락이 뜸했던 자신이 부끄러웠다. 며칠 후 영수의 집에 전화가 울렸다. 아버지, 지훈이에요. 어? 지훈아, 무슨 일이냐? 편지. 잘 받았어요. 정말 고마워요. 영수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목소리만으로도 아들의 마음이 전해졌다. 아버지, 이번 주말에 내려갈게요. 오랜만에 같이 시간 보내요. 전화를 끊고 나서 영수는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 그리고 다시 책상 앞에 앉았다. 새로운 편지지를 펼치고 연필을 잡았다.
이번에는 무엇을 써볼까? 감사의 마음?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 창밖으로 별빛이 스며들었다. 영수는 미소를 지으며 첫 줄을 적기 시작했다. 사랑하는 지훈아, 수진아. 아버지는 오늘도 건강하다. 글자를 쓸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졌다. 늦은 배움이었지만 이제야 진짜 소통이 시작되는 것 같았다. 78년 만에 찾은 새로운 언어. 그것은 사랑을 전하는 가장 소중한 도구가 되었다. 영수는 밤이 깊도록 편지를 썼다. 이제 그에게는 할 이야기가 너무나 많았다. 그리고 그 모든 이야기를 담을 글자들이 있었다. 배움에는 늦은 나이가 없고 사랑을 전하는 데에도 늦은 때는 없다.